안녕하십니까. 이제는 완연한 무더위, 삼복더위가 찾아왔습니다. 숲속에서는 매미가 우렁차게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삼복더위에 숲속에서 맨발 걷기 운동의 취지와 목적을 실천하기 위하여 지금 몹시 더운 이 시간에 지금 천마산 맨발걷기 운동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아, 몹시 덥습니다. 오늘은 땀을 한번 흘려보려고 이렇게 도착했습니다. 어젯밤에 <clears throat> 비가 많이 와서 황토흙이 축축해졌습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천마산 맨발 걷기 운동센터에서 기본적인 스트레칭을 한 다음에 다시 둘레길에서 맨발 걷기 운동을 진행할 것입니다. 어제 비가 너무 많이 왔는지 이렇게 많이 파여져 있습니다. 아마도 지구온난화 현상 때문에 갑자기 짧은 시간에 비가 많이 내린 것 같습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자연 그대로의 황토 흙에서 맨발 걷기 운동을 하고 있는 이 순간이 너무도 행복한 일일 것입니다. 이렇게 자연 상태에서 우리 송파구 올드미스들이 여기 너무 많이 왔습니다. 올드미스들이 그냥 아주, 올드미스들이 아주 진을 치고 있습니다. 아주. 아유, 그러니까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 오늘도 열심히
이건 뭐예요?
발목이 아파서 치료 왔다 갔다.
열심히 이렇게 발을 담그고 있습니다.
쓰는 식으로
이렇게 자연 상태의 황토흙에서 맨발 걷기 운동을 하고 있는 이 자체가 너무도 좋습니다.
여기도 어제가 비가 와서 그런지 황토물이 많이 고여져 있습니다. 이렇게 황토물에 발을 담그면 무좀이 나는다는 그러한 황토의 살림 효과가 있습니다. 살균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연 상태에서의 지구 표면의 접지를 자유전자와 몸속의 플러스 전자를 결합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자연적인 상태에서 전류를 빠르게 흐르게 하는 이러한 중간 역할하는 것이 바로 물입니다. 우리가 접지를 함에 있어서 가장 큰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것이 바닷가의 나트륨 성분이라고 합니다. 전기도 나트륨 성분이 있으면 빠르게 전류가 흐른다고 합니다. 이렇게 자연 상태에서의 황토 흙을 밟으면서 맨발 걷기 운동을 함으로써 제2 심장에서 심장까지, 심장에서 제2 심장까지의 혈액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발바닥의 지압점을 찾아서 오장육부와 뇌뿐만 아니라 혈관이 넓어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이러한 효과를 과학적, 의학적으로 증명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접지를 하는 것입니다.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너무도 시원합니다. 이렇게 자연 상태에서의 접지는 육체적, 정신적, 심리적 안정감을 취할 수 있는 아주 훌륭한 운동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연 상태의 맨발 걷기 운동은 오장육부와 뇌의 혈액을 원활하게 보냄으로써 몸의 면역력을 강화시킴으로써 질병이 걸리지 않는 그러한 역할을 방어막을 치기 위한 면역력 강화와 증진의 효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연 상태의 맨발 걷기 운동은 우리 인간이 직립보행을 하고 원시적인 상태에서 맨발로 생활을 하였지만 과학 문명이 발달하면서 인간이 신발을 신게 되면서 땅과의 접촉이 없으므로 각종 제2심장인 발바닥에 지압을 하지 않기 때문에 땅과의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몸이 질병으로부터 쉽게 노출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인간은 흙을 밟으면서 자기 자신의 건강을 지켜나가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에 대해서 맨발 걷기를 실천하고 맨발 걷기의 전과 후를 평가해 보면 몸의 반응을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연 그대로의 맨발 걷기 운동은 우리 인간이 자연과의 멀어져가는 도시 생활로 인하여 인간의 양심과 인간성이 상실되는 그러한 황금 만능주의로 빠져있는 이 현실을 인정하고 잠시나마 인간성 회복을 위하여 맨발을 벗고 자연 상태에서의 생활이 바로 우리 인간과의 자연과의 합치를 통하여 순화되는 그러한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 광합성 작용에 의하여 지금 바깥에는 숲속 위에는 너무도 뜨거운 햇살이 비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숲속 안에는 맑은 산소가 피톤치드 음이온이 너무도 시원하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연 상태에서의 맨발 걷기 운동은 바로 우리 건강을 지켜주고 정신적 스트레스와 심리적 안정감을 주는 이러한 맨발 걷기 운동이 바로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주는 아주 소중한 운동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젯밤에 너무도 비가 많이 온 것 같습니다. 황토흙이 축축해서 접지하는데 매우 좋습니다. 이렇게 자연 상태에서의 맨발 걷기 운동이 바로 인간의 건강을 지켜주는 지구 접지의 에너지를 검증하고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맨발로 땅을 접지를 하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안정감을 느낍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맨발 걷기 접지의 효과를 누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황토 흙에서 맨발 걷기 운동을 열심히 지속 반복적으로 하는 사람들은 아마도 신발을 신으면서 일주일 정도 생활하면 다시 흙을 밟고 싶은 그러한 중독성 충동이 일어날 것입니다. 이렇게 자연 상태에서의 맨발 걷기 운동이 얼마나 인간의 몸에 유익하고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풀고 심리적인 안정을 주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도 체험과 경험을 하기 위해서는 열심히 맨발 걷기 운동을 실천해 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도 자신의 건강이 점점 좋아진다는 그러한 의학적 소견서가 확인될 것입니다. 공기가 매우 맑습니다. 이러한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자연과 인간이 함께 공유해서 살아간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과학 문명이 발전하면서 지구를 파괴하기 때문에 그 재앙이 지구 온난화로 인하여 식량 부족, 물 부족, 다양한 인간에게 먹거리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자연을 살리는 그러한 세계적인 운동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 자연이 바로 우리 인간을 살리게 하는 그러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 자연에 대해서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자연 상태에서의 맨발 걷기가 너무도 좋습니다. 맑은 산소를 마시면서 황토흙에서 맨발 걷기 한다는 것은 너무도 행복한 일일 것입니다. 지금 땀복을 입고 왔는데 온몸에 땀이 흐르고 있습니다. 몸속의 독소를 빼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땀을 흘리면서 나 자신의 육체적, 정신적, 심리적 안정을 취하기 위해서 이렇게 오늘도 이 시간에 맨발 걷기 운동을 숲속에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자신의 육체적, 정신적, 심리적 안정을 취하고 싶다면 숲속에서 흙을 밟으면서 시간을 보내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육체적, 정신적, 심리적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아주 숲속에서 몸에서 땀이 많이 나오지만 너무도 상쾌하고 시원합니다. 자연이 인간에게 혜택을 주는 만큼 인간도 자연을 사랑할 수 있는 이 시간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몹시 더운 날씨에 맨발 걷기를 숲속에서 한번 해보십시오. 당신이 변할 것입니다. 당신의 몸과 정신과 마음이 변화될 것입니다. 이 동영상을 보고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